흡연이랑 뇌 기능이랑 상관이 있나요? 이건 좀 젊은 청소년 지금 <laughs> 이제 이런 얘기의 관련성을 좀 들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거는.
그러니까 뇌 기능이라는 게 이제 그 뇌 기능이라는 게 다른 것보다도 예를 들자면은 그 흡연을 하잖아요. 그러면은 금단 증상이라는 게 있다는 거죠. 금단 증상이 뭐냐면 담배 니코틴 농도가 떨어지면 집중력이 떨어집니다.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청소년이에요. 그러면 담배를 함부로 마음대로 필 수는 없잖아요. 그러면은 어느 순간에 못 필 거 아니에요. 그러면은 니코틴 농도가 떨어집니다. 그러면은요, 집중력이 저하가 생기는 거예요. 그래서 집중력 저하 생기면 나가서 한 대 피면은 잠깐 집중력이 올라옵니다. 그러면 아, 역시 담배가 좋네 이렇게 생각하는데 사실은 그게 아니라 집중력이 떨어졌다가 좋아졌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, 이 청소년은. 근데 담배를 안 피는 청소년은 항상 집중력이 정상인 거죠. 그러니까 그런 점에서 뇌기능이랑 상관이 있다고 볼 수 있고요. 그리고 또 청소년 이게 중독이라는 문제가 또 있는데 이 중독에 걸리면은 이 담배라든지 뭐 대마초라든지 이런 중독에 걸리면은 그 뇌에 어떤 집중력 장애가 생긴다는 보고들이 있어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은, 그래서 이 중독은 뇌 질환이다 이렇게 말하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이제 상관이 있다는 거죠. 네.
네. 맞습니다. 뇌 기능이랑 상관이 있습니다. <laughs> 여러분. 그리고 사실 이제 주 뇌졸중이나 이런 혈관질환이 생겼을 때 당연히 또 그 이후에 생기는 후유증도 남고 여러 가지 면에서 기능이랑 관련이 있는 것 같고요.